자, 이번 영상 바로 아캄입니다. 제가 최근에 삼월 이십이일 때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그 전부터 아캄은 저희 이십일일 그리고 미국 시간, 한국 시간으로는 이십삼일쯤에 분명히 매도 물량을 던져라. 엔비디아 에이아이 컨퍼런스가 끝나는 시점에 맞춰서 약간의 눌림목 나오니까 일 차 목표가는 충분히 달성해준 모습 보여줬다. 그럼 지금부터 아캄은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고 앞으로 아캄의 방향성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이번 영상에서 아캄뿐만 아니라 지금 에이아이 테마 그리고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까지 모두 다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꼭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안대표 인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말씀드린 대로 아캄이에요. 아캄이 최근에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컨퍼런스가 십칠일에서 이십일일, 이게 미국 시간이니까 한국 시간으로 한 이십이일 오후까지 진행된 예정이라 제가 계속해서 저희 영상 하단에 공일공 사이공삼 육육육칠 번으로 칠 번 보내주신 분들 대상으로 제가 저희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분명히 이날 기점으로 매도 물량이 나오면 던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충분히 우리는 이 일정을만 알고 있었다면 러프하게 삼십 퍼센트대 범위의 수익률을 만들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지금부터 이런 중요한 일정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성까지 말씀드릴 테니까 나는 이번 아캄 현상이 조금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아캄은 제가 최근에 이렇게 영상 보시면 말씀을 드렸었어요. 팔월 팔백팔십 원대 계속해서 랠리는 나올 것이다. 근데 그 기간이 길진 않을 거다. 왜냐면 이렇게 수급이 들어올 때, 방금 말씀드렸을 때 이렇게 수급이 들어올 때 공략을 하셨다가 매도 물량이 빠지면 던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캄의 수급 상태가 지금 어때요? 순매수세까지 나왔다. 정확히 삼월 이십이일 기점으로 어때요? 시장은 떨어져 주고 있다. 근데 매도 물량이 나온 만큼 어때요? 충분히 한 삼십 퍼센트대 이번 에이아이 컨퍼런스만 아셨다면 삼십 퍼센트대 충분히 수익 만들고 다시 한번 조정 구간 눌림목은 나와야 된다. 영원한 상승은 없어요. 이렇게 해서 N자 반등력 패턴으로 다시 한번 만들어 줄 거니까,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이런 수급 차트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상장했을 때 양봉이었죠. 거래량 터져서 많은 분들이 긍정적이라고 했는데 어때요? 매도 물량이 상당히 많아서 오랜 기간 동안 가로 박스권 형태 안에 갇힌 게 보이시잖아요. 근데 이때부터 움직임을 줬었던 게 에이아이 컨퍼런스 대비 에이아이 종목들이 거의 최소 십에서 삼십 퍼센트대 이내로 무빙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런 일정들 그리고 이런 세력봉, 실제 세력봉들을 보시면서 매수하실 수 있도록 저희 영상 하단에 공일공 사이공삼 육육육칠 번으로 칠 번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정보방 입장 링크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하단의 번호로 우선 칠 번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저희 정보방은 보시는 것처럼 카톡방으로 그리고 문자로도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하단의 번호로 나는 실시간 해외 뉴스 그리고 이런 일정들 가지고 조금 편하게 욕심 부리지 않고 나는 좀 평범하게 나는 뭐 직장이나 여유롭게 수익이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일정표 계속해서 제가 저희 정보방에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아캄 돌아와서 지금 아캄은 어때요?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었던 종목이에요. 삼월 십일일에 상장했던 종목이 어때요? 지금 충분히 어느 정도 작은 파동 만들어주고 눌림목이 나올 만한 공간이 나왔어요. 근데 아캄이 약간 지금 시기상 조금 눌림목이 좀 강하게 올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먼저 드려요. 자, 아캄은 지금 쉽게 말씀드리면 블록체인계의 셜록 홈즈라고 불려요. 에이아이로 숨겨진 정보를 밝히는 그런 역할을 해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 아캄은 바로 뭐예요? 테슬라와 비트코인 X 이렇게 지갑 추적을 했고 주요 지갑을 추적하면서 독일 정부의 비트코인 대량 매도도 포착했고 해킹 자금 추적 이런 것들을 하면서 크립토계 셜록 홈즈냐라고 정말 많이 이야기가 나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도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와 스페이스 X의 비트코인 지갑을 발견했고 독일 정부의 비트코인 매도 포착, 미국 정부가 소유한 지갑을 공개하고 자금의 흐름을 추적하면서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다. 이게 계속해서 아캄이 밝히고 있었다라는 내용이요. 어떻게 보면 되게 에이아이 기술력 하나로 시장에서 잡지 못하는 부분을 잡으면서 긍정적인데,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이런 추적이 지금 당장 트럼프 정부의 트래킹과는 큰 역할을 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조금 아캄은 에이아이 테마가 오면 눌렸다가 다시 한번 재반등이 나오는 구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에서 조금 더 중요한 아캄의 내용, 그리고 아캄의 지금 유통되는 시장 관련해서 아주 디테일한 내용 하나 좀 말씀드릴 건데, 나는 아직 아캄을 매도하지 못했다, 아니면 아캄을 노리고 있다, 또는 에이아이 테마 관련해서 관심도가 높다 하시는 분들은 절대 스킵 없이 계속해서 영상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이렇게 바닥권에서 품절 종목들이 상승하는 경향이 지금 많다. 아캄 토큰을 보면 지금 전체 물량 백 중에 얼마요? 삼십칠 퍼센트 정도만 시장에 풀리고 나머지 육십삼 퍼센트 정도는 시장에 풀리지 않았어요. 절반도 풀리지 않은 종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뜻은 뭐예요?
작은 물량으로도 시세를 만들 수 있는 종목이라는 뜻이요. 자, 지금 아캄의 시장과 같이 제가 디테일하게 이렇게 품절 종목들이 왜 이렇게 움직이는지, 자, 품절 종목들 중에 또 뭐가 있어요? 최근에 급등 나오는 종목들 중에. 자, 보시면 아카시 네트워크, 그리고 솔레이어, 그리고 세이프 같은 종목들이 조금 상장한 지 얼마 안 되는데 급등이 나오고 있다. 근데 이런 시장이 왜 오냐? 제가 계속해서 저희 영상 하단에 저희 정보방에서 말씀드린 내용이 있죠. 지금 시장은 alt 대불장이 오기 직전에 항상 시장에서 만드는 흐름이 정말 강력하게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 뜻이 뭐냐면 자금이 지금 alt로 이동이 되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 뜻은 뭐냐면 다시 한번 자금이 alt로 이동되면서 다시 한번 alt에 강한 상승장이 도래하고 있다. 실제 아주 작지만 해외 대형 거래소는 alt의 자금으로 이동된다라는 뜻이죠. 자, 아까 제가 차트 하나 보여드렸는데 국내 이건 업비트 아캄의 차트인데 매도 물량이 많죠. 근데 이 아캄의 해외 시장 바이낸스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매집이 거래량이 줄었는데 녹색깔 봉처럼 순매수세가 들어오는 게 checking이 된다. 제가 지금부터 이 세력봉과 alt 대불장이 오는 형태를 아주 집중적으로 말씀드릴 테니까 절대 스킵 없이 계속해서 집중적으로 저희 영상 지켜봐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거는 비트코인 분기 수익률을 나타내는 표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 분기와 삼 분기에 비트의 평균 average가 떨어지는 거를 눈으로 볼 수가 있다. 사 분기와 일 분기에는 비트가 강하지만 이, 삼 분기 때는 비트의 자금이 alt로 이동되면서 비트의 수익률이 떨어진다라는 표예요. 반대로 얘기하면 alt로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를 월별로 한번 쪼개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사월부터 구월까지는 계속해서 비트의 수익률이 계속해서 떨어지면서 바로 alt로 자금이 몰리고 있다라는 걸 지금 확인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 뜻은 비트의 자금이 alt로 이동되는 시기고 다시 한번 alt에서 비트로 이동되는 시기 전까지는 alt의 대불장이 왔다. 이런 식의 계속해서 커플링 패턴이 과거 alt 대불장이 열렸을 때도 바로 뭐예요? 이런 품절주 종목들, 유통 물량이 낮은 종목들부터 먼저 상승을 이렇게 만들면서 골든크로스를 alt 시장에 열었어요. 바로 동일한 패턴, 커플링 패턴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급격한 상승을 만들면서 상승했었던 alt 대불장이 다시 한번 강한 상승을 만들어주고 그 안에서 품절 종목들, 그리고 상폐 리스크 있는 종목들, 과대낙폭주들 붙여 올리는 게 중요하다. 저희 지금 간단하게 말씀드리지만 업비트 상폐 리스크 종목 주의하셔야 돼요. 다음 주에 금감원장의 업비트 지금 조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는 영상 후반에 아주 중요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다음 주는 업비트 차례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다음 타자는 업비트 차례다.
계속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제 데이터도 어때요? 비트 dominance가 현재 무너지면서 alt로 자금이 이동되는 걸 확인이 되고 있다. 과거 alt가 이렇게 무너질 때 어때요? 이렇게 정확한 시즌에 alt로 자금이 몰리는 만큼 우리는 지금 집중적으로 비트에서 alt로 자금이 이동된다라는 모든 데이터와 지표를 확인을 하고 계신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alt 대불장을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실제 비트 dominance가 이렇게 무너지면 alt의 강한 시장이 오는 만큼 지금 alt의 대불장이 도래를 하고 있다. 그 뜻은 우리는 alt 시즌이 오고 있고 모든 지표와 데이터가 alt의 대불장을 만드는 만큼 우리는 집중적으로 alt를 공략하셔야 된다. 자, 하단에 공일공 사이공삼 육육육칠 번으로 칠 번 보내주시면 저희 정보방 입장 링크 오 분 이내로 전달드릴 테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세력봉과 같이 집중적으로 시장에서 오르는 수급 들어오는 종목, 그리고 alt 대불장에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 모두 다 말씀드릴 테니까 하단에 번호로 칠 번 보내주시면 되고요. 지금부터 마지막 아주 중요한 이야기 있으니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해외 바이낸스 시장에선 어때요? 시장에서 alt의 자금들이 거래량은 줄었지만 매집 물량이 들어온다. 왜 들어오냐? 바로 아캄은 지금 업비트의 팔 퍼센트밖에 유통되고 있지 않지만 바이낸스의 거의 십사 퍼센트로 많은 거래량으로 유지되면서 국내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금감원이 지금 상장심사 재무부터 전체적으로 점검하면서 다음 타자는 업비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업비트 신규 상장 종목들 긴장은 좀 하고 있지만 해외에서는 이 아캄이란 종목들처럼 바닥권에서 순매집, 자, 거래량이 없는 근데 매집 물량이 들어오는 이걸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은? 바로 대형 고래들의 매집이요. 왜냐하면 거래량이 붙으면 개인 투자자들이 따라붙기가 마련이라 거래량 없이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서 물량을 만들어가는 매집 단계라고 해요. 거래량이 없는데 매집이 들어오는 거를. 그렇기 때문에 해외에선 이미 아캄이라는 종목, 에이아이 테마라는 종목에 대해서 강한 상승 여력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저희 영상 하단에 말씀해주신 이런 수급 차트와 같이 이런 종목들, 강하게 들어오는 종목들 모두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에 공일공 사이공삼 육육육칠 번으로 칠 번 보내주시면 입장 링크 오 분 이내 전달 드릴 테니까 빠르게 하단에 번호로 칠 번 보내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